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가 나만큼의 여자를 사랑하겠어의 주연입니다.
희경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약간 좀 이제 블랙으로 맞춰보자 약간 했는데 제가 좀 반성했습니다.
네, 네. 왜요?
레즈 탈락 아닌가.
왜 없어?
All black 셔츠가 집에 없더라고.
하나 바로 주문합시다.
아, 이것은 레즈로서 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아, 예. 그렇죠. 아, 저 또 잊지 않겠습니까? 단 하나. <laughs> 단 하나의 블랙 셔츠.
아니, 나도 겨울 옷은 있을 것 같아. 근데 여름에 검은색 셔츠가 없었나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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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응, 응.
그래서
지금 너무 <laughs> 두꺼운 옷이어가지고 에어컨 풀로 틀었어.
우리 모두 이제 여름용 블랙 셔츠를 마련하는 걸로.
네, 네, 셔츠를. 네네네. 네네.
<laughs> 오늘은 온리유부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네네.
수위를 이렇게 높여가는 그런 순으로 해보자 해서 일단 온리유 3화, 이번 주가 이제 3화 방송이었고, 이번 화에서 약간 사건이 있었죠.
네네. 네. 네. 음. 네. 사마. 네. 맞아요.
네. 일단 파파라치가 먼저 등장을 한 걸 잡고, 그리고 웬 오토바이가 가면서 염산 같은 걸 뿌려가지고, 물론 따완이 막았지만, 구해줬지만 손이 다쳐서 또 이제 그게 좀 큰 사건이었죠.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서, 아, 맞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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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구해줬죠. 네. 음, 그쵸. 네네. 그리고 집에서 이제 알콩달콩.
그래서 약간 간호인지 약간 뭔지 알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조금 일어나고, 이제 그 경호팀 캐릭터들이 조금 더 드러났다.
네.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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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네. 맞아요. 어떤 전직이 뭐였는지 막 이런 얘기하고.
뭐 이런 것들과 그리고 그 팀 사람들을 통해서 따완의 과거를 조금 더 알게 됐다.
예, 예. 음, 음. 그쵸, 그쵸. 맞아요.
8년간의 이야기에 이제 그런 좀 것들을 좀 알게 됐고, 한 줄 평은 여전히 물음표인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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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오늘 한 줄평은 제작비 어디 갔어? <laughs> 제작비 어디 갔어? 뭐 나중에 몰빵 하나요?
내 생각에 좀 후반부에 몰빵하려는 것 같아.
그러려나? 그지?
그렇지 않을까?
네, 장소가 두 개밖에 없었어요.
지금 거의 한정적이야.
<laughs> 네.
채삼 빌딩 아니면 이제 아이라 집.
네네. 네네. 나 집.
참 채삼 빌딩 알뜰히 잘.
층별로 아주 알뜰히.
우리 청삼 빌딩을 아주 알뜰히 잘 활용하세요.
예, 예. 건물 앞 10층, 뭐 몇 층, 예, 스튜디오.
몇 층 이렇게.
<laughs> 그렇더라고요.
저의 한 줄 평은,
음.
아, 이제 좀 알겠다.
오. 아, 오늘 얘기를 잘 들어봐야겠어요.
네, 오늘 좀 저는 이제 좀 알겠다라는 거였고, 3화 라이브를 일단 봤는데 보면서 어쨌든 저는 못 알아듣잖아요.
예, 예. 네. 네. 음. 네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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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도 뭔가 감정이 걸리는 장면들이 있었어.
아, 있지, 있지.
그래서 확실히 지난 화보다는 애들 연기나 이런 감정선들이 좀 더 보여서 조금씩 이제 걸리는 부분들이 있어서 아, 조금씩 이제 뭔가 드러나고 있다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됐고, 그리고 베스트 장면은
응, 응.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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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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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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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응. 음. 응, 응, 응. 음. 나는 뭔지 정확하게 알아.
네, 정확하게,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네. 맞죠? 네.
저 진짜 거실에서 그 장면 나올 때 나도 모르게 벌떡 일어났어.
네. 아,
이렇게 누워, 사실 소파에 누워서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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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벌떡 일어났어. <laughs> 그러면서
그치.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바로 그 장면.
네. 응, 응. 카메라를.
따완이 파파라치가 이렇게 사진을 막 찰칵찰칵 찍고 있었는데 따완이 이렇게 옆모습에 있다가 갑자기 그 파파라치 카메라 쪽으로 이렇게 휙 돌리면서
응. 에, 에, 에. 응. 맞아요. 응, 응. 정면으로.
나 거기 너 있는 거 알아? 이 표정으로 약간 가소로운 진짜 표정으로 너 딱 걸렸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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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약간 이런 표정. 어, 가소로운. 어, 어. 응.
근데
어.
나도 걸리고 싶어.
그 모습을 볼 수 있다면 그 표정을 정면으로.
그 표정이나 장면으로 볼 수 있다면 나도 걸리고 싶다.
어, 어.
물론 안 돼.
맞아.
파파라치 절대 안 되는데.
맞아. 우리 그거 있잖아요. 약간, 어, 우리 눈 마주친 것 같아. <laughs> 이거 있잖아.
날 본 거 같아. 막 이런 느낌.
어, 나 본 것 같아.
지금 따완 선배가 날 본 거 같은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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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내가 소파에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음,
그래서 맞아요.
네.
예상대로 그 장면이 저의 베스트였고.
네네. 네. 저도 그 장면 좋았고, 저는 라면.
아, 같이 만들어 먹는 거?
그, 같이 만들진 않았잖아.
아, 그치. 아이라가 만들었지.
그러니까 상당히 걱정이 됐. 그 장면 중에서도 그 아이라가 사장님이랑 통화하면서 며칠 쉴 것 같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응, 응. 응, 응, 응.
<laughs> 거기서의 따완의 표정이,
따완이 묘한 표정이 굉장히 좀 만족스러워하는 표정이었어요.
예, 어떤 기대감이 있었죠. <laughs>
왜 기대했을까, 따완은?
집에 같이 며칠 동안 뭐 길게 얘기하지 않을게요.
뭘 기대했을까?
뭘 기대했는지는 나도 몰라.
뭐, 알면서.
음. 음. 그래서 그게 좋더라고요.
지금 이제 3화까지 나왔는데 약간 온리유에 대한 여러 가지 좀 이야기들이 있어요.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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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약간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 라던가 약간 이런 식으로 제작비가 어디 갔냐.
음, 음, 네. 제작비 어디 갔냐.
약간 2화에서도 약간 연출이나 이런 게 조금 매끄럽지 않았던 부분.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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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3화에서는 좀 나아졌다고 생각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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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편집은 확실히, 나아지긴 했어요.
뭐가 문제일까요?
서사가, 서사가, 왜냐면 14부면 사실 메인 주인공 두 명만으로 전체를 끌고 가기가 어려운데 지금 주변에 서사가 안 나와요.
서사가.
그러니까 그 예를 들면 그런 조연들의 서사가 조금 이렇게 엮여줘야 되는데 그냥 계속 뉘앙스만 줘요. 서사는 없고. 그래서 예를 들면 그 얌과
아이라의
아이라의 어떤 관계성이 좀 드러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얘네도 어떤 예, 제 생각에는 그 회사에서 둘이 오래 같이 소속돼 있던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만 나오고, 근데 또 이번 화에서는 약간 뉘앙스를 줬잖아요.
너무 스쳐 지나갔지.
M을 의심하는 따완의 표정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사실은 쉬운 떡밥이고, 우리가 항상 궁금한 게 아이라가 왜 계속 이런 괴롭힘을 당하고 있나. 이게 정말 궁금한데 이제 3화쯤 됐으면 힌트들이 툭툭 던져지면서 관객들이 막 추리할 수, 시청자들이 이제 약간 추리하는 재미가 있거나 약간 이런 요소들이 들어와줘야 되는데 이제 주인공 서사만 쭉 가니까 물론 우리야 좋지.
맞아.
보는 입장에선 좋은데 그래도 약간 작품성에 대해서는 조금 약간 계속 물음표가 생기긴 하는 거지.
제가 그래서 여러 가지 저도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저 심지어 지금 침대에 누워가지고 세 페이지나 썼거든요.
오.
왠지 모르겠지만 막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에 대해서 저의 추측이 뭐냐면 제가 찾아보니까 어쨌든 시오랑은 좀 느낌이 많이 다르잖아요. 사람들이 어쨌든 LingOrm 이제 지금 팬들은 시오랑 어쨌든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시오는 1화에서부터 어쨌든 꽤 달렸단 말이죠.
아, 그치.
도파민이 꽤 있었어. 키스신도 꽤 여러 장면이 나왔고 그 사람들이 이렇게 훅 이렇게 남는 그런 요소들이 1화에 많이 들어가 있었고 2화에 이제 재회하면서 벌어지는 일들 이렇게 하면서 속도감이 확실히 빨랐단 말이죠. 어쨌든 8부작이기도 하고. 근데 제가 봤을 때 시오와 지금 온리유의 차이가 뭐냐면 일단은 늘어났어. 18부작에서 14부작으로 늘어난 거. 그리고 시간대가 바뀌었어요.
아, 그치.
어쨌든 태국 시간에서 10시 반에 하던 걸 지금 8시 반에 하는데 어쨌든 이게 프라임 타임이고 대중들이 소위 말하는 이제 일반 대중들이 보는 시간이잖아요.
아,
그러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뭐 엄마, 아빠 이런 연령층 좀 있는 사람들이 보는 타임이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제가 추측하건대 쿤듀가 어떤 하나의 도전을 하고 있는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어쨌든 진짜 쿤듀가 링옴을 굉장히 애정하고 자기네 소속사 배우로서 어쨌든 얘네가 이익을 얻는 게 자기네 이익을 얻는 거잖아. 그런 지점에서 생각해 봤을 때 결국 링옴이 지금 코어 팬덤은 굉장히 튼튼해요. 근데 이건 한계가 있잖아. 결국은 대중들한테 인지도를 얻어야 돼. 그러려면 이전에 소위 bad BL 배우들은 BL 찍다가 결국 그 일드 일반 드라마로 하는 대로 넘어가잖아요. 그래야 대중적인 이미지를 얻을 수 있으니까. 근데 지금 봤을 때 일드로 넘어가기에는 리스크가 있어. 이 팬덤이 어떻게 움직일지 몰라.
그래서 일드스러운 제이드를 만들기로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게 약간 좀 더 대중 타겟으로 하는 제이드를 만들어 보자. 시오어에 비해서 확실히 느린 전개로 이렇게 가는 게, 그러니까 소위 일반인들이 좀 얘네한테 몰입할 수 있는 시간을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좀 천천히 가고, 이게 내가 봤을 때 어쨌든 연출도 똑같고 작가도 찾아보니까 시오 각색한 분이 이 지금 온리유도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들의 능력이 갑자기 떨어질 리가 없잖아요. <laughs> 그들의 능력이 갑자기 떨어질 리가 없어. 팀이 거의 유사하게 구성되어 있고 그런 상황에서 이게 바뀌었다고 한다면 어떤 전략이 나는 바뀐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그 슬로우 저는 근데 속도가 느린 건 괜찮아요. 속도가 느린 건 괜찮은데 속도가 느리면 그만큼 되게 이 사람들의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뭐라 그럴까요? 전사라 그럴까요? 캐릭터 이렇게 빌딩이 잘 돼야 되는데 되게 약간 가볍다 그럴까? 약간 이 캐릭터들의 서사가 약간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인 거지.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사람들의 기대감이 약간 크기도 했고, 그러니까 시오어에서 가졌던 기대감을 약간 온유에서 생각했다면 그런 도파민이 살짝 없는 게 좀 사람들한테 약간 훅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컸지. 근데 저는 시오랑 비교하진 않고 왜냐면 또 1화가 좋았어.
나도 일화는 좋았어.
1화가 좋아서 그래 또.
저는 어쨌든 3화는 괜찮았어요. 어쨌든 이들의 감정이 좀 더 이해가 됐다.
그리고 그거 좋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아이라가 그 8년 동안 너무 힘들었다고 그렇게 확 터트리는 것이 아 이제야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아 이제야 조금 느껴진다. 약간 이런 거. 드디어 얘기하는구나. 약간 이게 좀 반가웠던 게 있어.
맞아. 그리고 사람들이 왜 이제 아이라가 지난 8년간의 이야기를 묻지 않는가에 대해서 저도 처음에 이해가 안 되긴 했는데 약간 이들이 사실은 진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적이 없잖아요. 아이라는 물론 고백하려고 했는데 고백을 결국 못했어.
그치.
그리고 따완 선배의 마음은 아이라는 일단은 자기는 몰라. 그러니까 우리 1화에서 우리 시청자들은 알잖아요. 따완이 막 우산 가지고 있으면서 없는 척해서 가가지고 나 우산 없는데 막 이러면서 간 게, 그러니까 따완이 아이라한테 마음이 있다는 거 우리 보는 사람들은 알지만 이 정작 이 주인공들은 서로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이라 입장에서는 뭔가 자기가 그런 걸 물어볼 위치나 입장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떤
그래도 친했는데?
그리고 뭔가 조심스러운 거지. 그리고 어쨌든 짝사랑하는 대상이었고 자기한테는 어떤 동경의 대상이고 이러니까 아직까지는 뭔가 그리고 너무 오래 8년 만에 만났잖아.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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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치. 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것 같고 그리고 아이라 내가 봤을 때 모쏠이야.
음, 음. 나도 똑같이 생각해.
<laughs> 모쏠이야.
어, 어, 어.
얘가 아직 연애를 좀 서툴러.
어, 어, 어. 음, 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 맨날 그 친구 카우트한테 <laughs> 전화해가지고 언니 애인 없대!
야, 언니 애인 없대.
막 이러고 어떻게 해야 돼? 막 이렇게 하는 걸로 봐서 애가 아직 잘 몰라.
어, 어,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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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를 당연히 물어보고 싶겠지. 근데 약간 좀 어려워서 그래서 결국 그 경호팀 사람들한테 괜히 이렇게 슬며시 이제 떠보잖아요.
음, 음, 음. 아, 아, 아. 그치, 그치.
막 있냐, 뭐, 언니, 뭐, 어떻게 만났냐, 여러분들은.
파트너, 뭐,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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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이제 그 지난 8년간의 자기 나름대로 추리해 보려고 하는 것 같고, 그런 점들이 좀 귀엽긴 해, 또.
그치, 그치. 응, 응, 응. 응. 그치. 응, 그치. 그렇긴 하지.
근데 내가 봤을 때 따완도 모쏠이야.
어. 아, 그치. 당연한 소리.
그 둘 다 모쏠이야.
어, 어, 아, 아, 피곤해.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진도 나가기 쉽지 않을 것 같아.
아, 피곤해. 아, 아니, 그리고 또 따완이 집에만 오면 그렇게 말랑해져.
그치.
어,
자기도, 그러니까 일 공과 사를 구분하고 싶지만, 아이라를 이렇게 옆에서 계속 보니까 자기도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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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마나 힘들겠어.
휴.
그 나는 화장실에서 그 손 이렇게 하고 할 때 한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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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거기서
어, 푹 빠졌네, 푹 빠졌어.
미쳐버려.
어,
그래서 지금 따완이 어쨌든 마음이 굉장히 흔들리고 있고, 근데 지금 다음 예고에서 또 이 사건이 발생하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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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아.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뭔가가 다 또 시작될 것 같아.
응, 응, 응. 맞아, 그럴 것 같아.
이제 따완의 성극기가 확실히 좀 더 강해질 것 같은 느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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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지금은 따완도 8년 만에 만났어.
응,
그래서 자기 일인 건 알아.
응.
근데 어쨌든 자기도 만나서 반갑고 좋고 얘를 어쨌든 계속 사랑했잖아요.
그치. 응, 응, 응,
지금 사랑했기 때문에 따완이 지금 아이라를 위해서 보디가드를 회사를 세운 거 아니냐는 썰도 있는 그런 판국에 얘를 만나서 얼마나 좋겠어.
응. 맞아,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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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지금 마음이 약간 왔다 갔다 뭐 한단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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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둘 다 내가 봤을 때 왔다 갔다 해.
그, 아, 그래? 아이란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이라는 어떻게 다가갈지에 대해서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고 따완도 약간 그런 식으로 하는데 다음 화에서 이제 그 큰 사건이 이제 아이라가 다치는 사건이 일어나면서 따완이 이제 어떤 각성을 하겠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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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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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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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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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어떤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제 사적인 거 접어야 된다.
약해지면 안 돼. 어, 어. 아, 그치.
라고 하면서 이 둘의 이제 관계가 좀 더 이렇게 파바바박 나올 것 같고 아직도 따완의 가족이 지금 미스테리 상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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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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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1도 등장하지 않았어요.
여기서 뭔가 분명히 이야기를 더 나와야 되는데
음, 맞아. 맞아. 오빠도 있다 그랬잖아.
언제 등장할지.
음,
스포 배우들이 어쨌든 작년에 얘기한 게 굉장히 앞부분 서사에 대한 거고 기본적인 정보라서 이 뒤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전혀 모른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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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니까.
우리에게 있는 힌트라고는 텐트 장면에서 일이 벌어진다.
어, 어.
<laughs> 그게 우리가 가진 유일한 힌트이고, 물론
어, 그치. 따완인지 링링인지 헷갈렸다. 어, 음, 음,
우리가 제일 기대하는 또 바이기도 한데 어쨌든 그 텐트 그거 말고는 지금 몰라.
몰라.
어떻게 될지.
또 우리 왁자지껄 했던 씬이 있죠.
뭐.
사장님의 그 발언.
아, 사장님의 그 발언.
아, 부르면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게 그러니까 팬들이 말하기로, 태국 팬들이 말하기로 청삼이 사실 굉장히 보수적인 방송국이라고 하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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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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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윗사람들이 큰주 빼고는 다 그냥 뭐 할아버지들이고 그런 이제 막 팬들을 공룡이라고 부르던데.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응, 응. 아, 진짜?
<laughs> 응.
어.
공룡들이라고, 화석기 공룡들이라고.
아,
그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가 아닌가 싶어.
아,
그리고 중간에 광고 많이 나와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음, 음. 아, 그건 어쩔 수 없어.
견뎌.
어.
그게 이게 다 제작비고 방송국이 굴러갈 수 있는 이유예요.
응. 아, 그치. 아, 에, 그치.
그 돈이 방송국을 있게 한다.
맞아.
<laughs> 어쩔 수 없다.
그건 맞아요. 예.
견뎌야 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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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꼭 참으세요. 꼭 참아. 우리 애들 계속 보려면 꼭 참아.
아, 우리 애들 계속 보려면 그 광고는 참아야 돼.
어, 어.
어쩔 수 없어.
그럼, 그럼, 그럼.
<laughs> 그래도 보니까 확실히 프라임타임으로 와서 태국 팬들 보면 뭐 할머니랑 같이 봤다, 뭐 엄마, 막 이런 얘기들 굉장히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에. 응. 어. 나도 그거 봤어요. 에, 에, 에. 맞아, 맞아요.
그래서 좀 좋은 지점인 것 같고 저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맞아요. 응. 맞아요, 맞아요. 응. 그럼요. 그럼요. 응.
그 언제까지 심야 시간에만 있을 수 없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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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이런 좀 시간도 옮겨가면서 물론 그래서 이제 아쉬운 팬들도 있겠지만 우리에게는 또 여러 가지 제드가 있고 또 이들이 또 뭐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할 수 있으니까 또 이렇게 하는 것도 우리가 또 지켜봐주면 좋겠다.
그치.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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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치. 응. 그럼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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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이제 저는 그런 기대도 있는 거죠. 만약에 그런 시간 타임으로 가서 하는 거라면 좀 어떤 중년이나 좀 더 나이 든 커플도 나왔으면 좋겠다.
음, 음, 음,
예, 그 어쨌든 그 프라임 타임 때 타겟하는 시청자와 비슷한 나이대 그런 인물들이 또 있으면 좋지 않을까?
음.
예.
그럼 쿤주랑 피체리가 출연해야
그니까, 그니까. 근데 조금 이렇게 나이대 비슷한 사람들 나오면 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이렇게 좀 어린애들이 나와야 귀엽게 더 볼 수도 있지.
알았어. 아, 그건 그치. 하긴 태국에서 좀 귀여운 거, 나락을 좋아하죠, 나락.
어. 아, 쟤네 귀엽네. 어.
응.
아유, 저 어린애들이 귀엽네.
음.
막 이렇게 좀 봐주면서 이 할머니들 마음으로 스며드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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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어.
그리고 쟤는 어떻게 빨리 만나야 되는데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쟤는 너무 사랑하는데 왜 안 이루어지는 거야. 막 이런 마음을 이제 불러 일으켜야 된다.
아, 그 마음을 대변해줄 사람이 등장하면 좋겠어.
온리요. 앞으로도 그래도 지속적으로 여러분 <laughs> 시청해야 또 그럼요.
그럼. 하찮은 없어요.
그럼요.
욕해도 봐도 욕한다.
봐도 욕한다.
응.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결론 이상한데? 아무튼 끝까지.
끝까지 함께. Let's go.
링오, 링오.
<laughs>